안녕 여러분, 왕수예요. 제가 오늘 왜 밖에서 카메라를 들고 있냐면은 오늘은 정말 정말 왕수의 vlog가 됐답니다. 우와! 사실 저 vlog 인간이 아니어서 뭘 어떻게 찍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마 할 게 별로 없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아무튼 그래요. 나 항상 느끼는 건데 vlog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 음... 제가 어떻게 일하는지 뭐 하는지 간단하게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방송이 없는 날의 왕수의 회사 생활. 오케이. 안녕. 여기가 왜 이렇게 많이 바뀌었냐? 여러분, 이거 저번 주까지는 없었거든요. 아, 이게 그 이번에 이십 주년 인테리어 바꾼다고 하셨던 거구나. 여기도 보여드릴까요? 아, 이거 그거네. 그 이십 주년 오셨던 분들은 보셨겠는데 저희 가랜드 같은 걸 설치를 했는데 그거를 여기다가 똑같이 해두셨나 봐요. 음, 영상도 나오고. 음, 귀엽다. 여기는 라그나로크 몬스터즈 캐릭터들이 붙어있대요. 난 세비지 베베가 제일 귀여워. 어. 아이크. 뭐야. 천사야?
엔젤.
내 자리는 왜 쓰레기장이야? 그건 뭐야?
맛있겠어요. 일하기 위한 <laughs>
이게 뭐야?
커피.
내일까지 잠 못 자.
맞아, 일해야지.
안 돼. 헉, 너무 딱 맞잖아. 뭐? 그냥 이런 구도는 어떤가 해서 이 구도도 있고 이 구도도 있다. 이건 약간 원본 스타일을 따라간 거고 이거는 내가 구도를 바꿔본 거야. 음. 짠.
그러면 약간 가고 아니 근데 한 시 사 분에 온다는 거야.
응?
한 시 사 분에 온대. 그래서 전화를 했는데 전화도 안 받아.
어? 점심시간이야 벌써. 오늘은 불이 늦게 꺼졌다. 오늘은 마라탕 가자! 여러분 오늘 점심은 마라탕이에요. 너무너무 맛있겠죠? 맞아. 그리고 여러분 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도 이십 주년으로 바뀌었대요. 이거 보세요. 음... 저 포링은 되게 마카롱 같다. 그렇지 않아?
응, 마카롱 같아.
고마워. 나 여기서 빨리 사진 찍어줘.
꼭 찍고 싶은 거야?
응. 나 다리 잉크로 나오게 해줘.
하나, 둘, 셋.
하나만 더 찍어줘.
참고로 말하자면 나 사- 진짜 못 찍어. 왕수가 대두로 나오고 있어.
그만해. 응. 근데 생각보다 되게 잘 해놨다. 이십 주년 로고. 여러분 이게 제가 말한 모카예요. 저번에 방송에서 그렸잖아. 딱딱하게 생겼는걸? 거의 수박인데 지금? 왜요?
아니 무슨
응? 아, 일 단계를 먹어보시고 이 단계를 먹어보시고 그 매울 수 있습니다.
음,
아니 잠깐만.
이걸.
근데 거기에도 일 단계라고 되어 있었어.
신라면보다 조금 매울 수 있다.
일 단계를 먼저 드셔보시고 라고 되어 있었어.
맞아, 그렇게 돼 있어.
<clears throat> 신라면보다 조금 맵다 그랬나?
거기 거기 그 아까 양념테이프 사러 가면서 봤는데
아니, 조금 맵다고 안 해서 신라면보다 매울 수 있으면 써있어.
되겠는데.
모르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마라탕 그대로네.
방금 받았어요?
아,
안 나올.
아, 죽을 것 같아.
약간 자기와의 싸움 같지 않아요? 뭐 울고 그러는데?
신라면 같을 왜? 울어?
나 울어.
나는 못 먹겠다.
아,
음, 이러는데?
지금 이제 성국님이 보여요.
자, 카메라를 보고 인사를 해보렴.
얼만큼 맵나요? 아, 많이 안 매우세요?
아니요, 아니요. 엄청 매워요.
이 매움을 표현한다면 한마디로?
불닭 처음 나왔을 때 진짜 멋 모르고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 간짬뽕인 줄 알고 아, 간짬뽕 같은 거구나.
아.
호기롭게 수프 다 넣었다가 진짜 그 느낌이 지금 주마등처럼 스쳐가고 있어요.
자, 여러분, 저희는 이제 방송 회의하러 가요. 그리고 아까 보여줬던 이십 주년 그거 여기도 붙였대요. 이거 봐봐. 음. 근데 이거 여기도 있고 여기에도 있어요. 엄청 많아. 그렇게 피해봤자 다 나온다고. 방송회의하러 왔어요. 근데 그거 아세요? 저희 회의실 view가 굉장히 좋아요. 회의실에서 보는 밖이 되게 예쁘게 잘 나와. 그쵸?
이제 회의하러 가야지.
너무 힘들어.
자, 이제부터 촬영 시작합니다.
음,
하나, 둘, 셋. 자, 오늘 회의 안...
내일 왕고픽 방송이 있는데 내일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할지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내일 오리진 플레이 하기로 했잖아요. 다운 다 받았을까요?
아우, 아니요. 정확한 지적이었어. 이건 올라가서 다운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좀 왕고픽에서 유저들이랑 같이 해봤으면 하는 콘텐츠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잠깐만.
음,
근데 너무 평소랑 다르지 않아?
음.
너무 지금 완전 딱딱딱딱 하잖아.
누구예요? <laughs> 누구야?
우리 평소에는 이거 어떻게 이렇게 시작하면서 음, 이번에는 이렇게 해봤으면 좋겠어요.
누구예요?
너무 카메라 의식하는 거 아닙니까? 자, 여러분 회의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나왔어요. 우리 여기 온 김에 방송실 보여줘도 돼요? 그래요. 좋아. 제가 어떻게 촬영한, 아니 어디서 촬영하는지 궁금하시죠, 여러분? 자, 노래 같이 불러줄 사람.
따라따라따.
따라따 따라따라따라 따라따라따 따라 같이 불러줘.
우리
따따 따따따 따.
따따라따.
여러분, 저희가 방송할 때 항상 간식을 챙겨주신답니다. 누가? 짹짹이님이.
사비예요, 사비.
그런 얘기 하지 마.
이거는 방송 유저분이 주신 거예요. 시청자분. 꺄! 그리고 여기는 가끔 가끔 보셨겠지만 여기도 촬영 장소를 한답니다. 여러분이 보셨던 모든 곳이 한 장소예요. 여기가 제가 촬영하는 곳, 제가 앞에 앉아있으면은 이렇게 여러분들을 보는 거랍니다. 약간 앉으면 이런 느낌이에요. 안녕? 평소에 보시면은 여기에 풋내기님이 앉아 계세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는 짹짹이님이 방송 송출을 해주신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한 명이 없으면은 방송을 못해요, 여러분. 저희 팔월 일정이에요. 엄청 바쁘죠? 지금 보면은 이제 화요일은 전부 다 왕고픽이 들어가 있고 이 주 동안 티엘엠하고 오리진도 있었고 이것저것 있답니다, 여러분. 키슈!
진짜?
키슈!
그럼 갈까?
이제 올라갈까?
네.
네, 그래.
안녕 여러분, 일하려고 다시 올라왔어요. 어, 맞아 여러분. 그리고 여기 복도에도 이십 주년 그림이 새로 생겼대요. 짠! 이거는 온라인. 난 이 언니가 좋아. 이 언니도 좋아. 짠!
이거는 오리진. 아, 맞아. 여러분 아시죠? 이거는 왕고픽에서 했던 거, 이거는 지금 하고 있는 거. 그러니까 많이들 들어오라고. 그리고 이거는 어 아직 출시 전이에요, 여러분. 이게 라그나로크 V. 짠.
국내 출시 전이에요.
응, 국내 출시 전이래요. 그리고 어 이거는 그거다. 여러분, 이거는 제가 했던 거예요. 메모리즈. 여기서 보니까 또 반갑네.
얘는 누구예요?
리나예요. 일단은 여기 말고 반대편 복도에도 있다고 들었는데 전 일하러 가야 돼서 여기까지밖에 못 찍어요, 여러분. 정말 정말 아쉽게 됐죠? 이제 자리로 들어가야지. 혹시 핸드폰 케이스 이렇게 들고 보여주실 수 있어요? 얼굴 안 나오게 해드릴게요. 오야, 다 카키야. 이거 봐. 이렇게 보면 더 극단적이지 않아?
어, 그러네.
약간 나무인간 같기도 하고.
식목일에 태어났습니다.
맞아.
어,
그 일이 진짜 짱 신기하지.
그래서 그런가 봐.
그래서 나무를 좋아하는 거예요?
<laughs> 인사드리고 가야겠다. 난 간다, 안녕. 팀장님. 어, 얼굴 안 나오게 해드릴게요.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봬요. 고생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고생... 몇 시 퇴근하시죠?
일곱 시입니다. 한 시간 사 분이 남았습니다.
지금 몇 시죠? 음, 누가 요새 일곱 시 퇴근해요. 출근 시간을 바꾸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지금 수습이야.
그러면 아쉽게도 배고프겠다.
그러게요.
안녕 여러분, 퇴근했습니다. 드디어 퇴근. 저희 같은 경우에는 출근 시간에 따라서 퇴근 시간이 자율이라 저는 오늘 여덟 시에 출근을 하고 원래는 다섯 시 퇴근인데 조금 일찍, 아니 조금 늦게 퇴근했어요. 이제 정신이 없다, 정신이 없어. 뭐 좀 바빴어요. 이제 집에 가서 밥 먹어야지. 그리고 게임도 할 거야. 안녕. 덮어?